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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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안녕하세요. 대구 미래교육 AI 헤리포터 2025 전주하입니다. 오늘의 미션, 인간성과 인공지능은 함께 공존할 수 있는가를 탐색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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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라셨죠? 부르면 간다! 헤리포터 주하입니다. 인공지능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현재 우리 학생들을 위해 대구교육청은 어떠한 미래를 그리고 있는지 오늘 바로 이 현장에서 찾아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도 대구교육의 마법 같은 이야기 속으로 윙가디움 레비오사! 윙가디움 레비오사! 위에서 강연을 듣고 왔는데요. 이곳에는 대구교육의 미래가 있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지? 어떤 미래가 있지? 이쪽에 지금 교육 자료가 전시가 되어 있고 저쪽에는 또 수업도 실제로 미래 시스템으로 시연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디지털 자료가 있는 이 공간에 왔는데 저보고 수학 문제를 풀어보라고 하셨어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한 고등학교 3학년 정도 수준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대학원 정도 수준의 문제. <laughs> 384 나누기 16. 요거 이제 대학원 수준의 수학 문제인 것 같은데 어떻게 한번 풀어볼까나. 아, 이런 거는 교수님 정도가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자, 답을 좀 알려주실 수 있는 분이 없을까나? YBM 도와줘! 선생님, 이건 어떻게 풀 수가 있는 건가요?
그리고
네. 아!
빼면은 0이 되죠.
선생님! AI 교육이 이렇게 쉽다니! 이 자료나 이런 IBM 시스템을 어떻게 수업 현장에서 우리 학생들이 좀 활용을 할 수 있을지.
AIGT 교육자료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 수준에 맞게 맞춤형 학습을 할 수 있게 도와준, 네.
오.
그래서 선생님이 개개인의 학생들의 수준을 아무래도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파악하기 힘들잖아요. 그럴 경우에 AIGT가 분석을 해서 선생님께 알려주니까 이런 부분에서 더 쉽게 수업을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
아니 어쩐지 수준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좀 만들어 놓은 건데 음악 수업이라고 해서 다양한 악기들을 플러스해서 지금 넣어놨습니다.
아, 네. 네. 네.
그래서 이 악기를 현실에다 한번 띄워볼게요.
오. 네.
악기가 마치 여기에 있는 것처럼 보이고요.
오.
소리가 나고 누르면 악기들이 연주가 되는 리얼리티 컴퓨터입니다.
어머머머. 어머! 어머, 어머.
원하는 사물들을 직접 넣을 수도 있고요.
너무 신기하다.
현재 들어가 있는 기본 이미지들을 넣어서 현실에다가 띄워서 드럼 치는 소리도 나오고 다양한 악기를 이렇게 디지털로 간접적으로 체험하는 거를 증강현실에 넣어서 진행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지금 음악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우와. 그럼 이걸로 실제로 수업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증강현실에서 이제 악기를 디지털로 체험을 직접 해보고 싶을 때 악기들이 사실 무슨 금액이 좀 나가잖아요.
맞아요.
디지털로 대신해서 이제 체험할 수 있다. 수업에 활용될 만한 앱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나 오늘 또 저도 이거 한번 체험해 보면서 한번 오늘 애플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네.
오늘 이렇게 강연을 하셨는데 AI를 실제로 수업한 그 수업 시연에 관해서 좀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실제로 해보시니까 좀 아이들이 어떤 변화가 있고
네. 네, 인공지능 AI 도구를 활용하면요, 학생들이 할 수 없었던 거를 할 수 있게 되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도레미파솔라시도, 저는 음악 선생님이거든요. 도레미파솔라시도 음정과 박자를 아무것도 몰라도 그냥 디지털 도구를 활용하면 그냥 찍기만 해도 거기에 해당하는 소리가 나니까 자기만의 노래를 만들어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수업에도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팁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좀 처음에 도입하기 사실 어려운 점 있잖아요.
네. 네.
모든 처음은 힘드니까요.
네.
어떤 게 가장 어려우셨고
중학생이니까 사용하는 방법을 처음부터 하나하나씩 알려줘야 한다는 것. 네, 그런 부분이 조금 신경이 많이 쓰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처음에 진입하는 게 조금 어렵었지만 그래도 좀 쉬운 도구를 위주로 소개하면서 잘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제 수업에서 이걸 활용하시려고 하시는 많은 선생님분들이 조금 그래도 두려움도 있으시고 긴장도 되실 텐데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너무 어려운 도구를 사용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선생님이 잘 사용할 수 있는 도구 하나를 선택하셔서 이 방법으로 사용해 보시고 이 목적으로 사용해 보시면 선생님이 먼저 익숙해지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먼저 익숙해지시면 그걸 가지고 수업에서 또 활용해 보면 활용도가 점점 점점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많은 걸 하지 마시고 당장 하나부터 시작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윙가디움 레비오사. 오늘 하루 대구 미래교육 컨퍼런스 어떠셨나요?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이 교육의 중심에는 학생, 그리고 교사, 그리고 관계라는 거, 그게 바로 대구 교육이 바라보는 미래 아닐까요? AI를 똑똑한 도구 삼아서 우리의 행복한 미래 교육으로 나아가는 것. 앞으로도 헤리포터 주아가 기대할게요. 그럼 다음에도 저는 더 마법 같은 대구 교육의 이야기 들고 찾아올게요. 윙가디움 레비오사! 후!